안녕하세요. 저 뒤에 지나온 서래봉 보이고요. 이렇게 해서 자, 내장산 전경을 동영상으로 담아 볼게요. 자, 뒤에 이제 가야 할 장군봉, 뭐 썰에 아니 저기 <laughs> 신선봉, 뭐 연자봉 다 있어요. 더워. 덥고 춥고 바람 많이 불고. 아무튼 자, 뒤에가 불출봉인데 머리 장난 아니죠? 그래서 360도. 자, 저기 저 멀리 저 우리 동네 정읍, 저 밑에 내장 저수지 어디냐 신선봉이. 저기 저 신선봉 정읍 내장산 정상. 자, 이따가 정상에서 다시 동영상 한번 촬영할게요. 상태메롱 상거지. 안녕.